영어 four, 넷을 라틴어로 바꾸면 quar가 됩니다. 또 영어 fourth, 네 번째를 라틴어로 바꾸면 quart가 됩니다. 그래서 quarter는 네 개로 나눈 것 가운데 하나다. 사분의 일이다. 중세 베니스 항구에서는 전염병이 의심되는 외국 선박에 대해서는 quarantine 사십 일 동안 입항을 금지시켰습니다. 그래서 라틴어 quarantine 사십이라는 말이 격리라는 말로 굳어져 버린 겁니다. Square 정사각형은 구십 도 각도가 네 개고 같은 길이의 변이 또 네 개인 도형을 말합니다. Square 정사각형은 똑같은 두 변의 길이를 곱하면 그 넓이가 나오기 때문에 square는 제곱이라는 말로 굳어져 버렸습니다. Fortnight는 fortnight 십사 일을 가리킵니다. 반달 동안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한 겁니다. 제법 긴 기간이지요. Four를 그리스 말로 바꾸면은 tetra가 됩니다. 그래서 tetrapod는 다리가 네 개다. 방파제에 가면은 볼 수 있는 시멘트 구조물입니다.